안녕하세요. 이모지TV 구독자 여러분. 이월 한 달 동안 제가 유튜브를 안 하고 전자책을 썼습니다. 창업의 성공률을 높이는 입지 선정법. 저는 회사를 다닐 때 칠 년간 편의점 개발 업무를 했고 구십여 개의 신규점을 개점한 경력이 있습니다. 칠십 세까지 일해야 하는 잔인하고 흉악한 시대에 예비 창업자, 현직 개발 직원, 부동산 관련 업무 종사자들에게 좋은 정보를 드리기 위해 알차게 준비했습니다. 댓글에 주소지를 올려놓을 테니 창업에 관심 있고 불안한 미래 때문에 무엇을 해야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께 창업하기 전에 반드시 읽어야 할 필독서로 매출이 나오는 자리와 매출이 저조한 자리의 공통점, 매출 산정법 등 선별할 수 있는 안목을 길러주는 저의 경험을 듬뿍 담아낸 제가 직접 만든 전자책 창업 성공률을 높이는 입지 선정법을 추천합니다.